이거 삼인데 먹어라, 뭐 엄마 써, 나 안 먹을래, 뭐.
신랑이 할 그런 필요도 없고.
실랑이를 왜 해요? 그냥 감쪽같이 어머님들 해치우세요.
음, 아, 너무 좋네요.
<laughs>
그러면 어린 아이들은 보통 이제 삼을 먹일 때 그냥 생, 삼으로 먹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아이들이 또 쓴 거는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
자, 가장 아이들 삼 세부터 십삼 세까지 아이들은요, 삼인 줄도 모르게 먹이는 감쪽 같은 방, 방법도 있어요.
뭔가요?
그게 뭐냐면 삼을, 어, 우리 한 대짜리 물 주전자 있잖아요.
네.
거기에다가 이 삼을 예를 들어서 다섯 뿌리가 이제, 어, 배송이 돼서 가면은 그 다섯 뿌리 삼을 깨끗이 씻으셔갖고 한 대짜리 주전자 물에다가 삼을 넣고, 어, 은근한, 어, 연한 불로, 예, 아주 약불로 한 시간 정도만 푹 끓이세요.
네. 어, 약불로. 음,
그래서 주전자 뚜껑 덮어놓고 걔를 갖다가, 어, 몇 시간 정도 놔두면요, 이 삼이요, 뜨거운 열 안에서 자기 속에 있는 그, 어, 좋은 성분들을 이 물로 내보내요.
아, 성분들을 뿜어내는구나. 어,
그러면요, 그 물을 물병에 이렇게 쫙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두세요.
어,
그래서 아이들이 엄마 물 그러면 에따 물 있다? 이거 한 잔 먹어라.
따라서.
삼인지 모릅니다. 몰라요. 아가들은요, 저 병에다가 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좀 달짝지근해요. 쓰거나 삼냄새가 나지 않아요, 잘. 그러니까 아가들은 저 병에다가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저 병에다가 아이들 물 주잖아요.
네, 그렇죠.
음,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주면 아이들은 먹고요. 또 이렇게 뭐 빨대 뽑아서, 어, 유치원생들 먹여도 되고, 음, 초등학생들은 그냥 엄마 물 그러면 컵 탁 따라서 한 잔 먹어라 이러시면 돼요.
어, 되게 간편하네요. 네.
그러니까 뭐 꿀 찍어 먹이고 뭐 우유에 섞어라 먹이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주전자 안에 이 푹 익은 삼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네.
네?
그거 어떻게 버리나요, 그거는?
아니요. 그거는요, 이렇게 어머니들 그 요즘 뭐 이렇게, 어, 저 이렇게 아니 아니 봉 이렇게 봉 믹서라 그래가지고 뭐 무슨 방망이 해갖고 서 가는 거 있잖아요.
절구? 네. 아, <laughs> 아, 웅, 웅, 웅 하는 거.
<laughs> 무슨 방망이죠 그게?
네네네.
그걸로 이렇게 가셔가지고 밥 하실 때 밥, 밥물 대신에 그걸 그냥 넣으세요.
아, 아,
그럼 밥에 밥이 약간 달달한 게요. 밥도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.
건강도 좋고, 면역력도 챙길 수 있고.
그렇게 해서 또 아이들 밥 먹이세요.
어, 그럼 되게, 그러게요.
아이들 몰라요.
은근 슬쩍 먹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은근히 많네요.
그렇죠. 감쪽같이.
와,
그러니까 뭐 이거 삼인데 먹어라, 뭐 엄마 써, 나 안 먹을래, 뭐.
신랑이 할 그런 필요도 없고.
실랑이를 왜 해요? 그냥 감쪽같이 어머님들 해치우세요.
그렇죠. 아, 너무 좋네요.
<laughs>